안녕하세요. 북미통 감사입니다. 충격과 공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합니다. 뉴스 터지기 하루 전에 누가 이런 소리 했으면 미친놈 취급받았겠죠? 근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자그마치 687억 달러에 양사 합의 다 끝났고요. 속전속결 엑스박스 공식 웹사이트에 새 가족 환영한다는 글 올라오면서 의심할 틈도 없이 오피셜 때려박아버리대요. 액티비전 블리자드야 게임 안 하는 사람들도 다 들어봤을 이름들이죠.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부터 해서 콜오브듀티, 오버워치, 크래쉬 밴디쿠트, 캔디 크러쉬 등등 무슨 올스타 축구팀 하나 만들 초호화 라인업이 이제 전부 곧 마이크로소프트 게임이 된다는 겁니다. 미친 거죠. 현 게임 시장 판도를 완전히 엎어버릴 초대형 사건. 이 눈알 튀어나오는 딜이 도대체 어떻게 이뤄진 건지 전후 사정이랑 이게 우리한텐 어떤 의미가 될지 앞으로 전망까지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처음 터뜨린 건 월스트리트 저널이었습니다. 미국 동부 시간으로 18일 오전 8시경에 마이크로소프트가 687억 달러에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할 거란 사실을 보도했는데요. 687억 달러면 한화로 80조 원이 훌쩍 넘는 금액이죠. 너무 현실감 없는 액수라 좀 알기 쉽게 비교를 해보면 마소가 작년 베데스다의 모기업 제니맥스를 인수할 때 81억 달러를 쓴 것도 미친 스케일이라고 난리였고, 불과 얼마 전에 GTA로 유명한 락스타의 모기업 테이크2가 모바일 게임 팜빌 시리즈의 징가를 무려 127억 달러에 산 게 역대 게임사 인수액 최고가로 올라서면서 당분간 깨지지 않을 기록이라고 대서특필 됐었는데 무려 5배가 넘는 차이로 마소가 그냥 찢었습니다. 비슷한 규모의 액수를 찾으려면 2019년에 미국을 대표하는 미디어 그룹 21세기 팍스가 통째로 710억 달러에 디즈니에 넘어가는 역사의 길이 남을 빅딜이 있었죠. 그에 버금가는 일이 게임판에서 나온 겁니다. 또 다른 비교로는요, 닌텐도 시가총액이 538억 달러, EA가 380억 달러, 그리고 우리 넥슨이 150억 달러로 그 아래에 자리하거든요. 물론 시가총액이랑 실제 인수가랑은 달라서 이번에 액블도 시가총액보다 45% 높게 팔린 셈인데, 아무리 그래도 닌텐도 시가총액보다 150억 달러나 큰 돈을 이렇게 한 번에 지를 수 있는 마사장의 씀씀이는 역시. 마소의 현 수장 사티아 나델라는 전부터 한결같이 컨텐츠, 커뮤니티, 클라우드 소프트웨어에 집중하는 크크크 정책을 펴왔는데 이 삼박자가 딱 맞아떨어지는 게 게임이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블룸버그 인터뷰를 통해 오늘날 게임은 가장 크고 빠르게 성장하는 엔터테인먼트 분야로 디지털과 실물 세상이 한데 엮이는 이 시점에 게임이 메타버스 플랫폼 개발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이라며 지름신이 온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소니, 닌텐도, 밸브 같은 회사들을 넘어서 아예 사명까지 메타로 갈아치운 페이스북 같은 애들이랑 메타버스 세상 패권을 두고 크게 한판 벌려보겠다는 심산인 것 같죠. 마소나 페북 같은 공룡 기업들이 한결같이 유독 게임에 아낌없이 돈을 꼬라박는 거 보면 어떤 모습이 될지 상상도 안 가지만 메타버스 시대에 진짜 오긴 오려나 봅니다. 그럼 오케이, 마소는 그렇다 치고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액블 자존심이 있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나 싶기도 한데요. 사실 지금 액블이 자존심이고 뭐고 따질 상황이 아닙니다. 안 그래도 게임이 예전처럼 안 뽑혀서 팬들을 잃어가던 마당에 최근 직장 내 심각한 성희롱 성차별 문화가 폭로되면서 나락으로 떨어졌죠. 이게 또 파고들면 아주 지저분한 얘기가 많은데 그동안 파면 팔수록 끝도 없이 쏟아진 만행들이라 일일이 꼽기도 힘들고, 어쨌든 이게 북미는 물론 세계적으로 작년 게임업계 최대 이슈라고 봐도 될 만큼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빚었고 여전히 해결이 안 됐거든요. 액블은 아예 캘리포니아 주정부로부터 소송 걸리고 직원들까지 들고 일어나 회사 CEO 바비 코틱의 사퇴를 요구하는 등 안팎으로 영혼까지 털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바비 코틱은 이미 물의를 빚은 과거 행적이 많으면서도 이번 사태의 책임은커녕 문제를 적정 기간 안에 해결하지 못하면 사임을 고려하겠다. 회사 주가 폭락한 건 순전히 디아블로4랑 오버워치2 발매 연기 때문이다. 같은 망언만 골라서 하며 듣는 사람들 열채우질 않나 여차하면 게임 미디어 하나를 통째로 인수해 언론 조작까지 하려고 했던 정황이 포착되면서 게임계 악의 축 원탑으로 떠올랐습니다. 거의 물귀신처럼 회사랑 같이 자폭할 기세였는데 일이 이렇게 될 줄이야. 이렇게 풀릴 줄 상상도 못했던 게 한창 액블 내 악행들이 까발려질 때 마소 게임 CEO 필 스펜서가 강하게 비판하며 액블과의 관계를 다시 따져보겠다고까지 했거든요. 아니면 그때 말한 관계 수정이란 게 이런 걸 뜻한 거였을까요? 어쨌든 이제 사인 끝났고 이게 잘된 일이냐 아니냐는 앞으로 마소가 곪아 터진 액블 사태를 어떻게 수습하느냐에 달려있겠죠. 기사에서 인용한 이 딜에 대해 잘 아는 사람 말에 따르면 인수 작업이 마무리될 시점 2023년 6월까진 문제의 바비 코틱이 CEO 자리를 존속할 거라고 하고 그 뒤로는 액블 일들이 필 스펜서에게 보고될 거라니까 아마 그때 돼서 물러날 가능성이 크겠죠. 안 그러면 액블 경영진에 대한 집중 포화가 고스란히 마소로 옮겨갈 게 불보듯 뻔하니까요. 필 스펜서를 필두로 마소 경영진이 어떤 리더십을 발휘할지 지켜봐야겠고요. 사임이 어찌됐든 바비 코틱은 이번 일로 거진 4억 달러를 주머니에 챙기게 생겨서 게이머들의 분노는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일이 우리들한테 어떤 의미인지 따져볼까요? 마소는 액블 인수를 통해 총수입 규모로 따졌을 때 중국 텐센트와 일본 소니의 뒤를 이어 세계 3위 게임 회사가 됩니다. 이런 짓을 하고도 텐센트랑 소니를 못 넘어섰다는 게 우리랑 붙어있는 두 나라의 게임판에서의 입지가 새삼 놀랍고, 여기가 중요한 대목입니다. 필 스펜서와 인수가 모두 마무리되면 액블의 신작들과 환상적인 기존작들까지 최대한 많은 액블 게임을 액박 게임 패스와 PC 게임 패스로 제공할 것이라며 게임 패스 서비스의 업그레이드를 예고했는데요. 1월 18일부로 전세계 2,500만 구독자를 돌파하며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는 게임 패스를 보고 있자니 마소가 이번엔 진짜 칼을 갈았구나 생각이 듭니다. 사실 마소는 이제 액박 한 대 더 파는 것보단 이 게임 패스를 OTT 시장에서의 넷플릭스처럼, 아니 그 이상으로 게임 시장에서 독보적인 구독 서비스로 키우는 일에 올인했거든요. 필 스펜서를 액박 사장에서 마이크로소프트 게임 CEO로 승진시킨 것도 게임 패스를 중심으로 새 판을 짜려는 마소의 의지가 드러나는 대목이고요. 내심 나중엔 플스나 닌텐도 기기로도 게임 패스를 이용할 수 있게 만드는 큰 그림 각 잡고 있을 텐데요. 액블 인수로 그 목표에 한 발짝 성큼 다가갔다고 볼 수 있겠죠. 한편 일각에선 마소가 이렇게 게임에서도 계속 몸집을 불리다간 언젠가 시장 독점까지 가는 건 아닐지 우려의 목소리도 들립니다. 필 스펜서도 이런 시선을 의식하고 인터뷰에서 우리는 게임 팬들을 그 플랫폼으로부터 떨어뜨릴 의도가 없으며 앞으로도 그 방침을 고수할 것 이라는데, 글쎄요, 이걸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베데스다 인수할 때도 처음엔 나눠먹을 것처럼 얘기하더니 결국 스타필드부터 해서 쭉 독점으로 가는 분위기라서요. 게임 커뮤니티마다 687억 달러를 써놓고 남들이랑 나눠먹을 리가 있냐는 의견과 플스 간판 타이틀인 콜 오브 듀티 같은 건 판매 수익을 위해서라도 계속 플스로 나오지 않겠냐 하는 희망 고문, 양쪽으로 갈려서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야 디아블로나 오버워치, 즉 블리자드 게임에 더 주목하지만 서구권에선 이번 일로 입에 오르는 게임 8할이 액티비전, 그 중에서도 미국 국민 게임 콜옵 얘기로 제일 시끄러운데 작년 플스 게임 이용시간 순위만 보셔도 북미와 유럽에서 콜옵의 독보적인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저기서 하도 난리니까 필 스펜서가 직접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에도 기존 모든 계약은 존중하고자 하는 우리 의향과 콜 오브 듀티를 플레이스테이션에 지속시키고 싶은 바램을 소니 경영진에 전달했다 라고 트윗했는데 이 말도 좀 애매해요. 기존에 계약돼 있는 게임들을 플스에서 빼내진 않겠다는 거지 베데스다 케이스처럼 그 후에 신작은 독점작으로 나올 거다라는 파와 아니다, 저렇게까지 말하는데 최소 콜옵은 쭉 멀티 플랫폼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 두 파로 갈려서 신나게 치고받고 하는데 강 건너 불구경하는 입장에서 볼 땐 뭐 그렇습니다. 이건 당연히 소니가 어떻게 나오냐에 달린 거 아닐까요?
콜옵 프랜차이즈를 지키기 위해 얼마까지 쓸 수 있나? 앞으로 쭉 마소 배불려주느니 지금부터라도 새로 콜옵 대체할 triple A FPS 개발 구상을 시작할지도 모르겠고요. 뭐 결국은 다 돈이죠. 그동안 숱한 도전들에도 굴하지 않고 1인자 자리를 지켜온 소니지만 이제는 정말 아무것도 장담할 수 없는 처지가 됐습니다. 일단 뉴스 터지자마자 주가가 13% 급락하면서 휘청했고요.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소니는 대변인을 통해 마이크로소프트가 계약 조항들을 준수해서 계속 액티비전 게임들을 멀티 플랫폼으로 해줄 거라 기대한다 라고 입장 표명했습니다. 애써 태연한 척해도 뭔가 한방 먹은 기색이 역력하죠. 사실 소니도 게임 패스의 급성장에 위기감을 느끼며 그 대항마로 코드명 스파르타쿠스, 기존 PS 플러스를 3단계 차등 서비스로 새 단장 준비 중이거든요. 제일 높은 단계를 구독하면 게임 패스 Day One Release처럼 플스 독점 게임들을 출시 첫날부터 플레이할 수 있을 거란 소문도 있고요. 암튼 열심히 준비하다가 이번 소식 접하고 또 식겁했을 것 같습니다. 콜옵, 오버워치, 디아블로 신작은 물론이고 플스 1 때 아예 마스코트처럼 달고 다녔던 크래쉬나 스파이로까지 액박 독점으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재밌는 건 이걸로 액박 진영은 콜옵, 헤일로, 둠이라는 최강 FPS 라인업, 코레둠을 구축하면서 영화 같은 triple A 3인칭 액션에 목매는 플스 진영과 1인칭 슈팅 대 3인칭 어드벤처라는 주종 장르끼리 맞붙는 형국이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액박도 3인칭 대작 많고 플스도 1인칭 갓겜 많지만 당장 떠오르는 대표작들로 비교해보면 확실히 좀 추구하는 방향이 다른 것 같죠. 여기까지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를 둘러싸고 현재까지 밝혀진 사실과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살펴봤습니다. 액블이 완전히 주저앉아서 훌륭한 IP들이 탑골로 묻히는 것보단 이번 일을 전환점으로 썩은 부위 말끔히 도려내고 분위기 쇄신해서 전설적인 프랜차이즈들이 더 이상 추억 보정 아닌 품격에 맞는 신작으로 화려하게 부활하길 바라봅니다. 실제로 벌써 필 스펜서가 기타 히어로라던가 킹스 퀘스트 같은 쌍팔년도 게임들까지 언급하면서 개인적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거든요. 이 양반이 또 이런 이미지 때문에 경영인치고 게이머들 사이에서 지지도가 높은 편인데, 암튼 우리는 이런 거 말고 하나 큰 거 있잖아요.
대한민국 민속놀이 스타크래프트.
2 이후로 기약 없던 스타3도 세상의 빛을 볼 가능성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았을까요? 그럼 이번 딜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북미통에서 빠르게 변하는 게임 세상 이야기 빠짐없이 전해드리겠습니다. 금방 또 뵐게요.